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요. 제가 그동안 영상을 찍지 못했던 이유는 6년간 다니던 어린이집을 퇴사하고 이직한 직장에서의 적응, 그리고 대학원 논문을 마무리하느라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가장 궁금해하실 퇴사 이유입니다. 어린이집 현장에서 보육교사로 재직하는 동안 많은 배움과 즐거움이 있었지만 어린이집에 입사했을 때의 저의 처음 목표였던 원장 자격 취득과 대학원 진학을 했고 동시에 원하던 기관으로의 이직을 성공했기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퇴사를 했습니다. 그럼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현재는 보육교사는 아니고 어린이집을 지원하는 기관에서 사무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이직한 기관에서의 만족도는 정말 정말 높습니다. 가장 좋은 장점은 자유로움입니다. 점심도 휴식도 연차, 그리고 CCTV가 없는 곳에서 일을 하는 것이 해방감으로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앞으로의 목표입니다. 현재 기관도 만족하고 아직도 이제 배우는 단계이지만 적응을 하면서 동시에 더 좋은 기관이 있다면 저는 또 이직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현재도 적응과 동시에 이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기관에 좋으면 계속 머물러도 되겠지만 더 좋은 기관, 더 더 좋은 기관이 있다면 저는 또 도전해서 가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입니다. 현재 유아교육과나 아동학과를 재학 중인 학생이나 졸업한 학생 또는 보육교사를 준비하는 사람, 보육교사로 일을 하고 있는 선생님들, 여러 사람들이 보육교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점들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